나에 대해 알고 싶다? 뭐 까짓 거. 내 이름은 R. 그녀의 두개골 깊은 곳, 그 중에서도 오른쪽에 자리하고 있지. 나를 설명하는 단어? 음... 예술적, 감정적, 공간적, 창조적. 섹시함? 설마 심장도 왼쪽에 있으니까 나랑 연관이 있을 거라는 그런 심플한 생각은 아니지? 난 뭘 좋아하냐고? 새로운 거! 모든 새로운 게 좋아. 난 태어나서 여기 처음 들어.
지금 내 맘대로 조금씩 너에게 빠져.